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 어, 축구토토 승무패 팔 회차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 주말에 벌어졌었던 지난 차수에서는요, 아주 그냥 역대급으로 어, 승무패 토니볼이 폭망을 했었었고, 어, 이번 주에는 좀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고 어, 그 시꺼먼 그, 어, 데이터 화면, 데이터, 데이터 분석 화면에서 벗어나서 좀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액땜을 한번 하고 또 좋은 결과 한번 아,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<laughs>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어, 이번 주 승무패는요, 어, 뭐 열네 경기, 뭐 승무패 항상 열네 경기고 라리가와 이피엘 중심으로 한번 이렇게, 어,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난 차수부터인가, 어, 원래 이게 일곱 경기씩 짝이 맞았었는데, 어, 요번에도 보니까 지난번에도 이제 한 경기가 줄었죠, 라리가가. 그리고 이피엘이 한 경기 더 늘고, 뭐 요번에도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경기, 어, 헤타페 대 세비야의 경기, 예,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냥 첫 번째 경기라서 그냥 다 blank 처리를 했고요. 네, 어, 요 경기는요, 이상하게 그냥 다 무승부가 떴어요. 다 무승부가 떴는데 평균 득점은 뭐 일 점 삼 점 대 일 점. 근데 또 신기하게도 세비야 쪽에, 예, 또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. 음, 네, 뭐 그럴싸할 것 같기도 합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경기는요, 네, 이피엘로 와서, 예, 이때부터는 이월 이일, 어, 일요일로 시간이 넘어가고 본머스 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. 뭐 본머스 지난 경기에서 거의 그냥 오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고, 요즘 뭐 리그에서 믿을 만한 카드는 리버풀밖에 없지 않습니까? 네, 그래서 요 경기, 어, 간단하게 한번 딱 열어보면은, 아, 네, 무승부, 최근 경기에서는 본머스는 무승부고요. 음, 리버풀은 다 뭐 승리를 거둔다 이렇게 돼서, 어, 평균 득점은 일 점 대 이 점 칠 점으로 리버풀이 확실히, 어, 앞섭니다. 뭐 당연히 리버풀 승리 사이드 이렇게, 에, 예측이 됩니다. 네, 어, 그리고 세 번째 경기는요, 음, 에버턴 대 레스터시티의 경기를 살펴보면은요, 어, 좀 이제부터 좀 뭔가 뭐 아직 뭐 라운드가 뭐 이십이 라운드, 이십삼 라운드 정도밖에 안 왔지만 그래도 이제 강등권을 슬슬 걱정을 해야 됩니다. 두 팀 다, 어, 여기서, 여기서 밀리면 이제 강등으로 또, 어, 밀리는데요. 자, 에버튼 대 레스터시티 요 두 팀의 경기는요. 어, 네.
이게 레스터는 최근에 무승부도 잘 못 캐는 경기력을 갖고 있고, 에버튼은 그래도 다 무는 캡니다. 그래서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요, 머신러닝 쪽은 에버튼 승리 사이드를 이렇게 예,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요 다음 경기도 예, 여기는 이제 진짜 강등권의 예, 경기입니다. 입스위치랑 사우스햄턴 경기인데 어, 두 팀은 맞대결이 뭐 한 번밖에 없습니다. 뭐 올해 한 번밖에 없고, 뭐 입스가 워낙에 뭐 오랜만에 예, 이피엘에 이렇게 등장한 팀이기 때문에 한 번밖에 없고, 요거는 딱 열어보니까 네, 최근에 어, 사우스햄턴이나 입스위치는 최근 홈이나 원정 승리 뭐 못하고요. 어, 최근 경기들도 그냥 다 승리를 못합니다. 근데 무승부만 한번 딱 떴습니다. 그래서 요 경기는 네, 두 팀 무승부 사이드 네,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여기에 아마 토트넘이 조만간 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네. 자, 뉴캐슬과 풀럼의 경기, 뭐 뉴캐슬 뭐 홈에서 샌제임스 파크에서는 거의 뭐, 어, 정말 나무랄 데가 없죠. 그리고 샌제임스 파크가 원정석도 아주 그지 같은 데다가 배치를 합니다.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이게 개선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는 네, 뉴캐슬 승리 사이드입니다. 뉴캐슬이 홈에서는 득점도 이 점 영으로 높은 편이고요. 음, 풀럼 뭐 괜찮긴 한데, 예, 풀럼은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볼 때만 잘하는 팀 같아요. 네, 현재 십 위 달리고 있고요. 자, 여섯 번째 경기는 다시 라리가로 넘어와서 레알, 레알 소시아, 어? 레알 소시에다드 아니죠? 아, 저 비야레알이죠. 제가 좀 요게 틀렸습니다. 예, 틀려갖고, 예, 요걸 좀 고쳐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잽싸게 팀명을 좀 고쳤고요. 어, 비아 우리 복제양 돌리도 오랜만에 좀 이렇게 돌아왔는데 뭐 돌아오자마자 그냥 계속 꼴찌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야레알은 지금 오 위 달리고 있고요. 뭐 이 경기는 뭐 굳이, 어, 안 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인데, 자, 요거는 아이고 이거 또, 또 틀렸네요. 요, 요거 또 고쳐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비야레알 승리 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울버햄튼 대 에스턴 빌라. 네, 울버햄튼도 지금 <laughs> 네, 강등권에서 놀고 있죠. 십팔 위고요. 에스턴 빌라는 시즌 초에 잘 나가다가, 음, 팔 위까지 좀 쭉쭉 내려왔습니다. 자, 요 경기는요, 맞대결은 네, 에스턴 빌라 승리 사이드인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네, 무승부 사이드, 무승부 뜬다고 네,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. 울버햄튼이 홈에서는 또 에스턴 빌라한테 잘 비벼서 또 무승부를 가져갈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평균 득점은 울버햄튼 일 점, 에스턴 빌라 일 점 육 점 이렇게 나왔습니다.
자, 여덟 번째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마요르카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정말 경기를 보면 볼수록 아, 진짜 얘네는 인간계 최강이구나. 뭐 인간계 최강이라는 별명은 뭐 거의 뭐 한 십오 년 전부터 있었죠. 네, 요 경기 이 위와 육 위의 경기인데요. 네, 요거는 네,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리 사이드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나는 아홉 번째 경기는요, 브렌포드 대 토트넘의 경기입니다. 십일 위 대 십오 위 팀인데, 음, <laughs> 네. 아, 정말 토트넘이 어쩌다가 이제 이렇게 밀리게 되는 팀이 돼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어, 요거는 열어보면은요, 네, 무승부 사이드가 나옵니다. <laughs> 득점도 일 점 칠 점씩 사이좋게 똑같이 나오고요. 토트넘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무승부, 두 팀의 맞대결은 둘 다 무승부고요. 최근 다섯 경기는 토트넘은 패배고요. 브렌포드만 무승부가 떠서 이상하게 요것도 또 무승부 사이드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열 번째 경기로 넘어와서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살펴보는데요. 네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십이 위, 크리스탈 팰리스 십삼 위. 어, 요번에, 요번 라운드에서는 좀 조금은 좀 애매한 <laughs> 그냥 똥꿀레 같은 팀들끼리 많이 붙은 것 같아요. 네. 근데 제 기억에, 음, 제가 지금 맞대결 성적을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, 크리스탈 팰리스가 맨유 상대로 어, 항상 되게 잘 싸웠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보니까 최근 열 경기는 예, 뭐 이거 뭐 리그컵 다 합쳐서 맨유가 사 승 삼 무 삼 패로 일 승 더 앞서고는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뭐 맨유도 요새 별로 안 좋은 거 잘 알고 계시죠? 자, 맨유는 어, 네, 최근 원정 경기는 맨유는, 아, 아니, 크리스탈 팰리스 승리, 맨유 홈은 승리할 수 없다고요. 맞대결은 오히려 크리스탈 팰리스 쪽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. 자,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땐 이 경기도 네, 무승부 사이드 네, 요렇게 네, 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발렌시아 대 셀타비고의 경기. 요 경기는요. 네, 요 경기는 셀타 비고 쪽 승리 사이드를 줬는데, 예, 뭐 발렌시아 지금 십구 위, <laughs> 발렌시아도 지금 거의 강등을 좀 걱정해야 되는 거고요. 셀타비고는 그래도 좀, 아, 수성을 하겠다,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게 보면 요번 라운드의 가장 빅매치는 아스날 대 네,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입니다. 음, 맨체스터 시티가 좀 맛이 갔긴 했으나 최근에 좀 이렇게 계속 다시 찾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페이스를 최근에 좀 찾아가고 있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자, 최근, 음, 맨시티가 원정길에서 거의 이긴 적이 없는데, 음, 요번 경기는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최근에 아스날 홈은 뭐 승리, 맨시티 원정도 승리 사이드고요. 두 팀 맞대결을 펼쳤을 때는 맨체스터 시티였고, 최근 다섯 경기는 둘 다, 리그에서는 둘 다 그래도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. 음, 이게 최근에 보면은 음, 맨시티는 이 승, 이 승 이 무 일 패 뭐 이렇게 리그에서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. 자, 어, 오사수나 대 레알 소시에다드 경기는요. 리춘수, 네, 레알 소시에다드입니다. 네. 자, 요거는 요것도 뭐 십일 위, 구 위 뭐 되게 비슷비슷한 팀들인데요. 열어보면은 네, 요거는 소시에다드 승리 사이드 이렇게 줬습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요것만 봤었을 때는 오사수나가 조금 더 <laughs> 나아 보이는데 머신러닝 쪽은 네, 소시에다드 승리 사이드 이렇게 줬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어, 레알 베티스 대 빌바오의 경기인데요. 음, 베티스는 십 위고 빌바오는 지금 사 위입니다. 어, 열어보니까 어, 이거는 무승부 사이드 이렇게 줬네요. 네, 평균 득점은 베티스가 베티스 홈 일 점 일 점, 빌바오 원정 일 점 사 점, 네, 이렇게 줬습니다. 자, 아, 오늘 토니볼 간단하게 열네 경기 승무패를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. 뭐 항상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예, 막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겠습니다. 뭐 승무패는 소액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승무패를 뭐 한 수십 장을, 수백 장을 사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. 자, 토니볼, 네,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